안녕하세요. 소니캐스트 이신열입니다. 저번 시간에 전설의 모니터 스피커인 NS10M에 대해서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셔서 <laughs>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뜻밖의 소확행이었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NS10M의 비밀에 대해서 좀 더 심화하는 학습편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책에 나오는 내용을 측정까지도 해봤습니다. HS5와 제네렉 8341 두 스피커를 이용을 해서 실제로 그런 주파수 특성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마이크로폰과 제가 보유하고 있는 KU100 dummy head까지 전부 다 총출동해 가지고 한번 측정을 해 보았습니다. 저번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스테레오 사운드의 태생적인 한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센터 스피커가 이렇게 정면에 있는 경우 왼쪽으로 들어가는 경로를 이렇게 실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소위 말해서 인데 스피커가 플랫했다고 하면 0도 HRTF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흔히 듣고 있는 스테레오 라우드 스피커를 듣게 되면 왼쪽 스피커에서 왼쪽 귀로 들어오는 경로하고 오른쪽 스피커가 왼쪽 귀로 들어오는 저 crosstalk 경로가 서로 합쳐지게 되어 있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귀의 양귀의 거리가 17cm 정도가 되고, 그러면 센터에서부터 약 한 8.5cm 정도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왼쪽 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 양쪽 스피커에서 도달하는 시간은 약 한 0.27ms 정도가 지연이 발생이 되고요. 이제 특히 이제 crosstalk 경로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가 음영을 가지기 때문에 보통 1kHz 이상부터는 이제 헤드 쉐도잉이라 그래가지고 머리가 이제 이 가림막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dB 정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두 개가 이 0.27ms 뒤에 동일한 6dB 작은 신호가 이렇게 서로 보태지게 된다면 이것처럼 이렇게 1에서 2kHz 요 부근에서 이렇게 딥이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주파수에서는 딥이 발생되지 않는데요. 그게요. 그 이유는 주파수가 높아지면 crosstalk가 이제 머리에 음영이 커지기 때문에 지금은 2kHz는 마이너스 6이지만 4kHz, 8kHz, 6kHz, 8kHz 이렇게 넘어가면 얘가 이제 10몇 데시벨, 20몇 데시벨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dB 효과는 거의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아지는 이런 형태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일 중요한 대역인 2kHz에서 본다고 하면 실제 실선에서 보는 주파수 차이가 이렇게 약간 마이너스 10dB 정도 이렇게 지연이 되어 있는데요. 단순하게 똑같은 시그널을 0.27ms delay해서 마이너스 6dB 해가지고 실제로 해봐도 이 점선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의 유사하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crosstalk가 생기면 2kHz 부근에서 이렇게 실제로 줄어든다. 이게 스테레오 사운드의 태생적인 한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리얼로 스피커가 이렇게 센터에서 이렇게 있는 경우와 우리가 양 스피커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 30도 있는 양 스피커 두 개를 해가지고 pan pot을 12시 방향에서 가상적으로 잡히는 이 가상 음원 사이에는 반드시 이러한 음색이 발생된다. 이것은 스테레오 사운드 갖고 있는 어찌 보면 치명적인 문제점일 거고, 녹음하시는 분은 반드시 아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80년대, 90년대, 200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모니터 스피커들이 거의 이제 정축 특성만 주로 이렇게 따지게 됐고, 이게 비축으로 옆으로 날아가는 소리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로 들어보면 이렇게 비축으로 나온 이런 초기 반사음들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최대한으로 그 당시에서는 이렇게 스튜디오를 이렇게 초기 반사음을 억제시키고 직접음만 듣는 걸로 이렇게 설계가 되었었는데요. 왜냐 그러면 스피커의 비축 반사 특성이 안 좋았기 때문이죠. 그 같은 경우에는 아까 10데시벨 정도 아까 떨어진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근데 이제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이 모니터 스피커들이 spinorama, 즉 그 측면 어떤 날아가는 이렇게 비축 특성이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 비축이 되다 보니까 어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이렇게 비축에서 첫 번째 반사음을 최대한 살려줘서 어떤 공간감을 넓혀준다라든지, 실제로 사용자가 듣는 어떤 청취실 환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초기 반사음을 많이 살려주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이 하기 위해서 그 이제 확산판이든 반사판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또 이렇게 뭐 스카이라인이라든지 확산판 이런 것들이 뒤에도 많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많이 더해진다고 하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4데시벨 정도 이렇게 dB 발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가까이서 들을 때 1m 정도 이렇게 가까이에서 이렇게 들을 때는 항상 이런 어떤 문제가 생기고, 실제로 여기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와 정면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와 left right가 이렇게 더해져서 양쪽 귀에 더해져서 나오는 소리는 항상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부분들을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NS10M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2kHz 인근에서 이렇게 dB 생기죠. 이때는 이제 마이너스 10데시벨까지 떨어졌는데, 왜냐 그러면 초기 야마 NS10M 스피커가 나올 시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야마 스피커도 비축 특성이 굉장히 안 좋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스튜디오에서는 이제 흡음을 굉장히 많이 한 직접음만 주로 듣는 걸로 되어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10데시벨 정도 dB 있었고, 그걸 보상해 주기 위해서 이런 어떤 피크를 이렇게 만들어줘서 듣기 좋은 상태로 이렇게 스피커를 설계를 했었습니다. 그 이후 이제 HS5라는 지금 모델들이 요즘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laughs> HS5는 특이하게도 1kHz 부근이 이렇게 피크가 있습니다. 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왜 이전에는 이게 거의 한 1.8 뭐 요 정도에서 그 2kHz 인근에서 우리가 예상했던 거와 거의 유사한 형태의 어떤 보정이 일어났는데, 왜 지금 HS5는 1kHz 부근, 어찌 보면 한 900Hz 이 부근 여기서 왜 이렇게 했을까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에 대한 비밀은 좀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네렉 8341인데요. 8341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플랫합니다. 플랫하고, 그리고 이렇게 방사 특성들도 이렇게 일률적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어 있죠. 그래서 내가 뭐 여기 듣던 그렇게 음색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고, 이 초기 반사음이 날라오더라도 굉장히 실제 그 벽면에서 날라오는 초기 반사음 소리가 정면 소리하고 그렇게 이질감이 없이 생기기 때문에 어떤 무대감이라든지 음장감 확산에서 굉장히 좋고 실제로 그렇게 많이 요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피노라마를 통해서 이 그래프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죠. 남이 한 연구에 대해서 믿을 수가 없어서 제가 한번 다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장비를 다 총동원해서 한번 측정을 해봤습니다. 측정 조건은요, 잔향 시간이 0.7초 되는 일단 거실 공간, 즉 반사판이 많이 존재하는 공간이라고 가정을 했고요. 스피커의 간격은 이제 1m씩 했기 때문에 이제 정삼각형이니까 1m, 1m, 1m 해서 60도에서 이제 하게 됐고요. Dummy head KU100, 노이만 KU100 dummy head하고 그 다음에 얼스웍스의 M39 무재생성 마이크로폰을 두 개를 사용을 해서 측정을 하게 되었고, dummy head의 왼쪽 귀, 마이크로폰의 왼쪽 귀 위치에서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실제로는 사람은 양귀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여기에 대한 효과보다 조금 더 이제 줄어드는 걸로 갈 건데요. 어쨌든 지금 현재 툴 박사님이 실험했던 같은 조건으로 해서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이제 이게 리얼 센터인데요. 실제로 0도에서 스피커가 있는 경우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에 똑같은 이제 야마하 HS5 스피커인데요. 이게 1m 정도 간격을 띄웠고, 여기서 듣는 요 간격도 똑같이 정사각형을 해서 1m를 했었습니다. 보통 콘솔에서 듣는 그 정도를 모사를 했고요. 그리고 약간 toe-in을 해서 했고요. 지금 이게 왼쪽 귀 여기서만 이렇게 측정한 데이터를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갖고 있는 8341 스피커가 있는데요. 얘도 똑같이 이제 정면에서 이렇게 실제로 나가는 리얼 스피커에서 일단 0도 HRTF가 되겠죠. 요걸 측정을 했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왼쪽에서 측정을 했습니다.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30도 HRTF 특성인데요. 이제 초기 반사음이 있으니까 조금 달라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측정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얘에서 또 동일한 어떤 이렇게 핑크 노이즈를 간다 그러면 이게 여기서 센터에서 매칭이 되겠죠. 이게 이제 어떤 팬텀 센터가 되고, 여기서도 이제 팬텀 센터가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건데, 실제로 이 팬텀 센터 소리와 이 리얼 스피커가 과연 같겠느냐? <laughs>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0도 HRTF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30도 HRTF는 당연히 다르고, 또 플러스 마이너스 30도 HRTF 같은 경우에는 아까 0.27ms를 delay가 돼 있고, 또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이 소리 같은 경우에는 6dB 정도 이렇게 감쇄가 되기 때문에 그 두 개가 더해져 가지고 comb filter 효과가 생길 거라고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측정 데이터인데요. 이게 이제 리얼 센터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아까 했지만 이제 이 스피커 같은 경우는 1kHz 부분이 이렇게 증폭이 되는 게 보이고요. 팬텀으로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가상으로 있는 가상 센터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가게 됐습니다. 여기서 그 플로이드 툴 박사 책에서 말한 것처럼 여기서 1에서 2kHz 부근에서 이렇게 한 5dB 가까이 이렇게 줄어드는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HS5인데요. 그러면 제네렉 8341은 어떨까? 당연히 똑같이 이렇게 거의 유사하게 생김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이게 얘는 이제 얘는 동축 스피커이지 않습니까? 얘는 동축 스피커고 얘는 이제 트위터 우퍼가 따로 떨어져 있는 비축 스피커인데, 이 두 개가 조금 혹시 다르지 않을까, 크로스오버 포인트 주파수에 다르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크게 그런 차이는 없고 그냥 요 왼쪽 귀에서 생기는 0.27ms 차이, 그 다음에 여기 크로스오버 라인이 6dB 줄어드는 이 효과가 거의 유사하게 생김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플로이드 툴 박사가 측정한 부분들이 이렇게 맞다라는 걸 알게 되었고요. 그러면 이제 마이크로폰을 가지고 이제 왼쪽 귀의 위치에다가 이렇게 놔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리얼 센터가 될 거고요. 똑같이 이제 이게 뭐 가상 센터가 잡힐 거고 HRTF가 플러스 30도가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왼쪽 귀 위치에서 측정을 해봤고, 8341 같은 경우에도 리얼 스피커하고 팬텀 센터 스피커가 이렇게 위치한 이런 포맷을 해가지고 동일하게 1m 간격을 해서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아까 2kHz 부분이 이렇게 생겼지만, 그 다음에 4kHz, 뭐 8kHz 이런 게 계속 생기고 있죠. 왜냐 그러면 이게 crosstalk 경로가, 여기서 넘어가는 crosstalk 경로가 이제 마이너스 6dB이 줄어드는 게 없어져 버렸겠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뭐 2kHz 생기고 4kHz 생기고 6kHz 생기고 8kHz 생기고 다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슉슉슉슉 이렇게 꺼지는 것들이 확인되어 있습니다. 예, 이전에는 이게 안 생겼던 게 이제 머리가 있어 가지고 이게 넘어가는 소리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안 생겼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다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유사한 경향으로 8341이든 HS5든 동일하게 이렇게 음색이 이렇게 차이가 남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실제로 그 펜포스를 12시 방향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뭐 가운데서 음이 잡히니까 뭐 실제로 여기 있는 스피커에서 나는 소리랑 똑같이 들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hole in the middle이라고 돼가지고 일반적으로 만약에 EQing을 안 해주고 그러면 소리가 위로 이렇게 떠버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가운데에 구멍이 생기는 hole in the middle이라는 현상이 생기게 돼 있는데요. 그래서 이걸 맞춰주기 위해서는 항상 이런 문제가 항상 갖고 있다라는 걸 이제 꼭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들 좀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 그 야마하 NS10M 같은 경우에 이렇게 주파수 특성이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돼 있는 이런 스피커를 1980년대 때 출시를 했었고, 이제 그게 이제 20년 넘게 이제 굉장히 많이 대박이 났던 거죠. 그런데 사실 여기서 보면 이제 2kHz 부근을 증폭시키면 NS10M이 뭐 좋았겠네 싶지만, 실제로 이제 HS5 같은 경우에는 전혀 다르게 지금 여기에 이렇게 증폭이 됐습니다. NS10M 옛날에 여기에 있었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게 굉장히 다른데요. 이 보면, 예, 그쵸? 옛날에 여기 있는데 왜 일로 갔을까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측정했을 때 이 대전제 조건인 여기에서 사람 머리가 절대 움직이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한쪽 귀만 본 것입니다. 근데 이제 양쪽 귀에서 다 보고 사람이 조금이라도 움직인다고 하면 이게 이제 더 저주파수 쪽으로 이렇게 이 편차가 이렇게 양쪽, 이제 깊이는 더 줄겠죠. 줄지만 이렇게 더 넓게 이렇게 펼쳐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700에서부터 2kHz까지 요렇게 이제 마이너스 10이 아니고 마이너스 6이나 뭐 5 정도, 요 정도 되게끔 이렇게 넓게 이렇게 펼쳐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어떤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더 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아까 나와 있지만 이제 여기 돼 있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더 넓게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마이너스 4가 아니고 마이너스 3이나 마이너스 2 정도로 이런 식으로 가고, 데드한 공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0이 아니고 마이너스 6이나 마이너스 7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넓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사실 1kHz에서도 이런 어떤 DB 문제가 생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마네킹이 아니고 또 사람이 귀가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되고, 또 베어풋이라는 제품을 보면 또 1.5km 부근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다 맞는 얘기다. 사람이 <laughs> 뭐 이렇게 머리를 묶어 놓고 이렇게 못 움직이게끔 해가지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700에서부터 한 2km 사이에서 이렇게 DB 형성될 수 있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제품들이 나온다.
왜 그런 일이 생기냐? 근거리에서 듣기 때문에, 그리고 측면 반사음이 없을수록 이 현상이 커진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1m가 아니고 실제 우리가 듣는 것 같은 경우는 2, 3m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한 3m 정도 했고요. 스피커 이제 간격도 한 2m 정도 좀 틀어 가지고 한번 측정을 해봤는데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요렇게 나옵니다. 2.8m 정도를 이렇게 틀어 가지고 하면 팬텀 센터든 리얼 센터든 간에 차이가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녹음 엔지니어가 근거리에서 듣는 소리하고 실제로 청음자에 듣는 소리가 이게 뭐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없애려면 이제 실제로 이제 far field에서 녹음을 하고 믹싱, 레코딩, 마스터링까지 다 거치면 이런 일이 없어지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대부분들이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니어 필드에서 굉장히 가까이서 듣게 되는데요. 가까이서 들으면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2kHz에서 1kHz 부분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라는 걸 항상 아시고, 이제 그러면 이제 마스터링 엔지니어는 far field에서 들으면서 그걸 어느 정도 펼쳐 다시 이렇게 EQ를 해가지고 다시 펼쳐줘야 된다 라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그런 과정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인데요. 근거리 모니터링 환경에서 정중앙에 있는 엔지니어에게만 2kHz 인근 주파수 감쇄가 생기는데요. 근데 이제 사람이 귀가 두 개이기 때문에 뭐 2kHz가 700에서부터 2kHz까지 넓게 이렇게 펼쳐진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스피커 인근에 반사 및 확산판이 있는 스튜디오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4dB 정도가 이렇게 줄어들게 되고, 흡음판이 있는 경우는 마이너스 10dB까지 감쇄가 된다. 예전 같은 경우는 스피커 방사 특성이 좋지 않아서 스피커 인근을 데드하게 만든 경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0까지 떨어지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의 지향성 특성이 많이 좋아지고 방사 특성이 좋아져서 요즘에는 마이너스 4dB 정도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데, 그게 한 700에서 2kHz까지 이렇게 넓게 펼쳐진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이 같은 현상은 야마 HS5든 제네렉 8341든 간에 모든 스피커에서 발생된다. 그 이유는 바로 왼쪽 귀 같은 경우에는 0.2ms 왼쪽과 오른쪽 스피커의 시간차가 발생하고 크로스토크 경로가 마이너스 6dB 줄어드는 게 서로 합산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래서 양쪽 귀에 대해서 모든 걸 다 고려를 하고 머리가 움직이는 것까지 해서 공간 평균을 해서 본다고 하면 한 700에서 2kHz 부분이 약 한 3dB 정도의 주파수 감쇄가 예상이 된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거리 모니터링을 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주파수 감쇄가 거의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조건을 본다고 하면 레코딩 엔지니어든 청음자든 간에 전부 다 원거리에서 모니터링을 하게 되면 뭐 음색 및 음장 모든 측면에서 사실 우수하게 돼 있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녹음하시는 분들이 근거리 모니터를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고 하면 위에 같은 이런 문제점들이 리얼 센터와 팬텀 센터 사이에 음색이 왜곡이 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8341과 같은 정축 주파수가 평탄하고 비축 주파수 특성이 일정한 기울기를 가진 모니터링 스피커를 이제 원거리에서 음장에서 모니터링할 경우 최상의 사운드를 만들 수 있다. 지금 대부분들이 이렇게 스피커 쪽에서는 지금 야마하 계열도 아주 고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정축이 평탄하고 비축 특성이 일정 기울기 가지는 모니터 스피커를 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미 스피커 쪽은 많이 바뀌게 있는데 모니터링이 아무래도 여러 가지 요건들 때문에 근거리에서 많이 듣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언젠가는 좀 원거리에서 듣는 그런 어떤 벽부형 스피커 형태로 간다면 완벽한 사운드를 <laughs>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마스터링 엔지니어가 이렇게 음색 잡는다고 고생하는 일이 훨씬 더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음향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에게 추천 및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